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제 티큐 간만에 또 반등을 해줬습니다. 기분 좋은 소식이죠. 음, 그러나 조심하세요. 네, <laughs> 뭐 위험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반등은 늘상 나오는데 차트상으로는 조금, 예, 위치가 아직은 반등을 더 확실하다 이렇게 볼만한 위치는 아닙니다. 그래서 뭐 예전 것들 한번 또 지켜보겠습니다. 과거는 중요하잖아요. 방송을 올해 초 이천이십이 년 초만 해도 닷컴버블과 금융위기를 비교하면 상당히 언짢아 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았는데, 최근에는 그때랑 지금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인식을 하고 있죠. 이제 침체가 거의 기정사실화 됐잖아요. 올해 초에는 기-, 침체를 기정사실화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잘 보셔야 되고, 뭐 저는 침체를 저만의 방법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나스닥 백에 일봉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이천이십 년, 이천 년도죠. 이천 년도 유월부터 이천이 년도까지인데, 자, 이렇게 봅니다. 저는 여기 닷컴 버블 때 하락인데 쭉 내려가죠. 근데 뭐 얼마에서 얼마 몇 프로 빠졌냐, 그건 과거에 다 했었으니까 그거를 중요하게 보진 않습니다. 근데 그 흐름이 있어요. 예, 하락도 무조건 계속 내려가는 게 아니라 하락과 반등을, 어, 계속 이렇게 반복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검노선, 예, 일목의 기준선이 있고요. 여기 C라인 제가 쓰는, 네, 다, 이 파란색 라인이 있습니다. 자, 멤버십 분들한테는 알려드렸고, 자, 여기서 볼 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교차를 해요. C라인하고 요 C라인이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가고 검노선이 이런 식으로 잡히죠. 그럼 이게 하나입니다. 하나. 파동 하나. 두 번째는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내려가서 계속 하락하죠. 그리고 C라인도 이렇게 해서 횡보하다 하락해서 여기서 만나죠. 네, 요게 이제 두 번째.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세 개. 그 다음에 여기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정도의 교차를 한 이후에 이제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뭐 숫자에 집착하기보다 통상 이렇게 돼요. 네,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의 침체를 겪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요 M밴드에 한 번 닿았죠. 내려와서 여기 한 번 닿았습니다. 두 번 닿았고 세 번쯤 닿고 나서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쿠션이 있다는 거예요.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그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쿠션. 요게 이제 파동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예, 쓰리 쿠션을 하고서 보통 올라가는 형태가 많습니다.
큰 침체에서 이런데 작은 침체도 분봉으로 보면 비슷해요. 그리고 요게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예, 다섯 번 지난 다음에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M밴드 한 번 닿았죠. 그래서 이천 년 닷컴 버블이 훨씬 센 놈이죠. 훨씬 센 침체고 얘는 조금 덜한 침체. 그래도 요 근처 한 번은 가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반등했습니다. 근데 지금의 상황이 이런 시스템적 리스크랑 동일한지는 뭐 백 퍼센트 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비슷하다고 놓고 봐야 안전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무턱대고 지금은 낙관하기는 조금 위험하다. 예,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럼 현재는 어떻습니까? 현재는 보시다시피 이제 한 번, 두 번, 두 번이 여기서 이제 만났다고 볼 수도 있지만, 예, 만나진 않았어요. 정확히 말하면 여기고, 여기 이제 세 번째, 이제 네 번째 들어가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곧 끝날 수 있지만 더 나쁘면 이제 다섯, 여섯 번 가겠죠. 우린 이거를 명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아직은 M밴드 근처에는 안 왔어요. 절반 정도만 왔고, 이 M밴드가 가리키는 데가 한 칠천오백. 그러니까 최악을 얘기하시는 이제 비관론자 중에 왕격인 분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예, 나스닥 칠천육백 그 정도 얘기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비관론자라 칠천육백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차트상에 정말 안 좋으면 여기까지 갈 수 있다 생각하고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나요? 떨어진다고 무조건 한다? 아니죠. 보수적으로 하는 겁니다. 보수적으로. 예, 보수적으로 했다고 누가 저한테 욕할 사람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계좌를 지켜온 지금까지, 올해 특히 전 전체 어, 주식 수익률이 지금 마이너스 십이 정도 되거든요. 그럼 엄청 잘 방어를 하지 않았을까요? 예, 그렇게 된 이유는 예, 인버스랑 스윙을 하니까요. 그리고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그게 진짜 중요합니다. 예, 자꾸 강조드려서 죄송하지만 지금은 그거밖에 없어요. <laughs> 예, 이런 하락장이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어느 자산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현금입니다. 현금. 지금은 현금을 갖고 있는 사람이 왕일 수밖에 없어요. 수량 늘리는 건 예, 올라갈 때 하셔도 절대 늦지 않다. 이거 명심하시고, 자, 지난번에 요 말씀드렸던 요거 잘 진짜 명심하십시오. 장단기 금리차 역전, 상승, 그렇죠? 예, 과거 침체가 그랬습니다. 상승했을 때 바닥. 그러면서 이 년 미국채 예, 수익률이 금리죠. 금리라고 보시면 돼요. 예, 고점에서 내려올 때 이때 저가를 형성한 다음에 주가는 상승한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천이 년도 닷컴 버블 때도 예, 이렇게 양전환, 금리 내려가는 시기, 그 다음에 상승. 똑같았어요. 예, 이천팔 년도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저는 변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아직 양전환 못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자. 예, 남말 듣고 투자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제 말이 틀리다고 생각하시면 당연히 지금 더 사시면 되죠. 예, 그러나 참고를 해볼 필요는 반드시 있습니다. 지금은 올라갔다 내려가는 구간이 아닙니다. 예, 그냥 계속 올라가는 구간이에요. 최고점 아직 못 잡았고요. 하락이 시작돼야 저점을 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등을 하기가 부분 반등은 가능해도 추세적 반등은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내려갔죠. 일억 칠천백까지 내려갔고요. 대신에 제가 이렇게 하락을 예측하면서 조심스럽게 하고 있지만 매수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유는 예, 지금은 반등 가능 구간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반등 구간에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그죠? 사지 마시란 얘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삼백오십오에서 지금 조금 조금씩 사고 있고요. 예, 삼백육십 개로 장기 계좌에서 늘렸고, 그리고 스윙 계좌는 백이십에서 백오십까지 샀어요. 삼십 개 더 샀고 양전했습니다. 드디어 어제 반등하면서 양전했고, 그리고 나서 오르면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저는 사 퍼센트 수익률이면 또 일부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삼십 개 정도 익절하고 그 다음에 또 살 겁니다. 올라가면서 또 사고 계속 스윙으로 접근할 거예요. 자, 여러분 하락장에서 실력은요, 많이 사는 게 실력이 저는 아니라고 <laughs> 봐요. 네, 동의 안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오랜 경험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하락장의 실력은 수익을 내는 게 실력이에요. 주식은 수, 수익 내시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그것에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계속적인 하락장에는 저는 반드시 방어적인 헤징을 하시는 예, 투자를 하시길 바라고, 예, 저도 좋아합니다. 예, 박세익 전무님, 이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요 식사합시다라는 프로인데 요건 제가 거의 챙겨보는 것 같아요. 예, 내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사담도 많은데 <laughs> 그래도 배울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이걸 꼭 보십시오. 예, 주식 책 한두 권 보고 유튜브 방송 몇 개 보고 예, 진짜 이런 장에 뛰어들어서 하는 거는 태권도 육 개월 배우고 유에프씨에 도전하는 격이다. 이런 말씀을 좀 하세요. 지금 너무 어렵잖아요. 예, 만만한 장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편하게만 생각해서 접근하시면 좀 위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 강영현 이사님, 장기 투자만 믿고 투자하는 상황이 안타깝다. 이분은 대표적인 지금 예, 비, 비관론이라면 좀 그렇고 약세론자시죠. 더 하락할 거다.
근데 저도 약세론자 뭐 이런 부분이 아니라 참고하는 겁니다. 예, 올라갈 것도 늘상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고 있겠죠. 예, 떨어진다면 제가 인버스를 엄청 늘렸을 건데 저는 티큐 늘리면서 인버스도 같이 늘립니다. 그래서 손실률은 커졌어도 이거 어차피 하락하면 한 방에 또 뒤집히잖아요. 예, 그때 가서 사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올라갈 때는 인버스를 조금은 사놔요. 비율대로 제가 밸런스 시트 올려드리는 거 있거든요. 그 비율대로 좀 늘리고, 그리고 양쪽에 그러니까 다 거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수익을 내는 거를 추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잘못 눌려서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해도 참 적응이 안 됩니다. 차라리 이거 매매하는 건 쉬운데, 예, 여기 조작이 전 좀 항상 미스가 나더라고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티큐 일봉입니다. 티큐 일봉에 저는 어제는 살짝 하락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예, 가장 큰 이유가 뭐 분봉에서 보면 구십 분봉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이제 추세선을 그을 때 이렇게 긋습니다. 바닥부터 이렇게 추세선을 긋죠. 네, 이렇게 긋는데 어제 시작할 때는 이게 구십 분봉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했어요. 이십일 일자. 아, 일봉부터 그냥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위치는 좋은 위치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추세선을 그으면 어제까지 요거 이렇게 살짝 통과를 했죠. 그러니까 돌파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는 겁니다, 저도. 예, 그래서 매수를 하는데 여러분들 하나 보셔야 되는 게, 야, 이 거, 자, 이 검노선이 내려갑니다. 그죠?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이때는 거의 돌파를 못해요. 자, 이렇게 내려갈 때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올라와도 이렇게 부딪히고 떨어지죠. 예, 그리고 다시 올라와서 돌파 시도하는데 또 떨어집니다. 올라가서 돌파 시도하는데 또 떨어지죠. 세 번 정도 돌파 시도를 하고 검노선이 옆으로 누워야 돼요. 이렇게 횡보를 해야 요때 뚫고 거의 올라갑니다. 그쵸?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럼 또 이렇게 내려오죠. 자, 내려올 때 우리가 그런 걸 파악하려고 이제 추세선을 긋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저점 추세선, 예, 연결해서 여기 깨고 내려오면 아, 요때는 하락이구나 생각해서 손절해야 된다. 예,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예, 기본 of 기본. 예, 그거를 딱 명심하시고, 자, 그럼 이렇게 내려오는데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락하죠. 주가가 쭉 하락할 때 검노선이 횡보하다가 다시 이렇게 하락합니다. 그럼 지금 어떤 상황이죠? 여기를 한번 깨려고 갔다고 치고, 예, 두 번째 이렇게 갔다고 쳐도 아직 근처에도 못 갔어요. 여기서 이제 부딪히거든요. 그러니까 깨려고 노력은 하지만 못 깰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제 경험상 칠십 퍼센트 그렇습니다. 다시 밀리겠죠. 여기 다시 밀리고, 물론 깨면 좋습니다. 아니, 깨는데 누가 안 좋겠어요. 돌파하는데. 예, 바란, 바라는 바지만 안 그럴 수도 있으니까 매수를 하지 말자, 그런 게 아니죠. 예, 떨어지면 매수를 해야죠. 대신에 돌파를 해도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양방을 잡고 하시라는 말씀이고, 비중 조절을 잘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할 때 너무 왕창 사, 사, 사 놓으면 이게 만약 많이 밀리면 순간이라도 심리적으로 압박감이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분할해서 조금씩 여기서 사시라는 거죠. 그리고 올라갈 때 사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지금 구간은 어떻다? 네, 어제 세게 올려줘서 그렇지 아직은 팍 뚫어낼 수 있는 구간은 아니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가 중요하고요. 지나면서 보는 거고, 어제도 어땠습니까? 결국은 자, 이십 일 중반까지는 자, 올라갈 때, 자, 상승할 때 검노선에서 또 부딪히잖아요. 여기서도 올라탔죠? 검노선 올라타고 쭉 가다가 여기 C라인하고 S밴드 부딪히고 떨어지고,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했는데 또 떨어지고, 그리고 어제 드디어 올라탔죠. 근데 또 여기 S밴드 분홍 라인에 갔습니다. 그러면 이백일 이평 제가 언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전 방송에 이십일 점 오에서 이십삼, 예, 요때가 안전하다고. 예, 아마 맞을 겁니다. 얘가 이걸 뚫고 올라가면 그 위로는 올라올 거예요. 그럼 일봉에서 보시면 여기잖아요. 네, 여기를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십 분봉하고 일봉하고 이렇게 서로 교차해서 크로스해서 체크하셔야 돼요. 여기 올라오면 아무래도 확률이 높죠. 떨어져도 여기서 지지를 받을 테니까. 그래서 여기 올라가면서 매수하셔도 늦지 않으신다. 그런데 그럼 더 싸게 살 이 기회를 놓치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열 개 사시면 올라갈 때 스무 개 사셔도 되고요. 여기서 백 개 사실 거면 올라갔을 때 이백 개 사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쨌든 여기 부딪혔죠? 부딪혀도 항상 요런 데 <laughs> 부딪혀요. 마감할 때 보면. 아니, 기왕이면 뚫어주면 좋잖아요. 그죠? 근데 꼭 이렇게 안 되고 여기서 이렇게 딱 부딪혀서 끝난단 말이에요. 그럼 다음날 가면 대부분 뚫고 올라가냐? 열 중 일곱은 떨어지더라는 거죠. 예. 그래도 열 중 셋은 삼십 퍼센트는 상승 여력이 있으니까 우리가 그걸 무시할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판단하시고, 저는 여러분이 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돈을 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투자에서는. 그래서 티큐를 우리가 장기로 가져가서 충분히 버티신 다음에 상승 구간에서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고, 그 구간에는 어떻게 한다? 스윙으로 접근하셔라. 예, 배우십시오. 이거 뭐 대단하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쉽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전 방송에서 제가 데이 매매를 좀 안내 드릴 때 넥스턴 바이오에 대한 어, 매매 방법, 네, 시초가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하면 손실을 좀 적게 보고 이, 모을 수 있느냐, 그걸 말씀드렸어요. 네, 원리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한 삼 일 정도 전에 올린 영상이니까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올라갈 때 우선 검노선 이렇게 돌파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예, 돌파하고서 무조건 올라가면 좋은데 그렇게 하면 돈 벌기 너무 쉽죠. 주식 누가 돈을 못 벌겠습니까? 무조건 올라간다. 이렇게 꺾인다는 거죠. 꺾였을 때, 예, 검노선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건 분할 매수를 건 겁니다. 분할 매수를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사고 여기까지 샀죠. 그러고 올라갈 때 보면, 네, 어제 금요일자죠. 금요일자에 십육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수익 여기서 실현하고 다시 내려와서 지금 다시 분할 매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틀 만에 수, 수익 한 십 퍼센트 이상 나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예, 돈은 이렇게 바로바로 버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전날 영상 올려드린 것 중에 이건 또 멤버십이어서 오파스넷이라는 것을 올려드렸어요. 똑같은 방식이에요. 이렇게 올릴 때 여기서 빨리 잡으면 수익을 내서 매도를 하고 떨어질 때 사는 겁니다. 예, 분할 매수를 하고 올라갈 때 다시 수익을 내는 건데, 물론 모든 종목이 이렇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뭘 하는 겁니까? 종목 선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종목 선정 확률이 육십 퍼센트는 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국내 주식 갖고도 계속 수익 내는 거니까 티큐 갖고도 저는 수익을 못 내는 편은 아니거든요. 엄청 큰 수익은 안 나죠. 왜? 일억씩 안 느니까요. 예, 뭐 지금 해봐야 이천오백 정도 들고 있으니까. 하지만 국내 주식으로 계속 벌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윙에서도 예, 꾸준하게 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자가 될지, 어떤 포지션에서 돈을 벌지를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기왕이면 다양하게 버십시오. 그게 여러분들 훨씬 안전하고 현명한 투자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파스넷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올라갈 때 어떻게 됩니까? 여기 이제 S가 산 거거든요. 매수를 했다가 여기서 매도를 했죠. 그래서 보통 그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도하면 끝나고 다른 종목 찾아요. 그런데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제가 파도 타기라는 걸 알려드리고 있는 거죠. 멤버십 분들에게는. 자, 여기서 매도를 하고 어떻습니까? 지금 검노선을 깨고 내려와서 C라인에서 지지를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백이십이 평까지 이렇게 갔는데, 자, 오 분봉 전체로 볼 때 여러분 이거 올라갈 것 같지 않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것 같지 않아요? 끝쪽이 들, 들어 올려졌죠? 얘는 뭐 더 내려갈 것 같습니다. 더 내려갈 것 같은데 넥스턴 바이어의 특징은 여긴 지금 손실 구간이겠죠? 저도 손실 구간이어서 지금 추매를 하는 거고요. 여기 다 왔잖아요. S밴드 하단선, 그죠? 여기 하락 보시면 여기서 틀어 올라갔죠? 예, 이게 이제 밴드, 밴드 하단선에 닿았을 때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밴드 하단선에 닿고 나서 또 이렇게 틀어 올라갔죠? 그러니까 주식은 이런 흐름을 갖는 거죠. 그럼 여기도 얘는 이제 지켜주고 있으니까, 지켜주고 끝이 이렇게 살짝 올라가니까 상승 확률이 높은 거고, 얘는 물론 하락세지만 이쯤 오고 아래꼬리 길게 달렸습니다, 지금. 그러면 다시 한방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계좌가 훨씬 안정적이 됩니다. 하지만 무조건 이걸 장기 매수한다, 이건 안 되겠죠. 예, 장기 투자는 안 돼요. 그래서 매매 스킬을 좀 키우셔야 되니까 이거를 연습하시는 분들이 티큐도 잘하시고, 예, 당연히 SOXL도 잘하시고 SOXL도 잘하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여러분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번 하락장을 통해서 예, 좀 스킬이 넘치는, 그리고 내가 매매에 자신이 있는 예, 그런 투자자들로 거듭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는 그래도 분위기가 괜찮으니까 상승을 조금 더 기도해 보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